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충청 지역을 돌며 지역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그동안 대법원 판결에 대한 직접적인 비판을 자제했던 이 후보는 중립을 지켜야 하는 국가기관과 총체적으로 대결하는 것 같다며 사법부를 직격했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원 민심을 공략하기 위해 충청 지역을 찾은 이재명 후보. 사진을 촬영하고 서명한 책을 건네며 지지자들과 접촉면을 늘렸습니다. 그간 대법원 판결에 대해 직접적인 비판을 자제했던 것과 달리 중립을 지켜야 할 국가기관과 총체적으로 대결하는 것 같다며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작년 목 부위 피습 경험을 언급하면서 자신을 물리적으로 죽일 수도 있지만 법률적으로도 죽이려면 죽일 수 있다며 사법부를 정면 겨냥했습니다. 간첩으로 몰려 처형된 조봉암 선생과 전두환 정권 시절 사형이 선고됐던 김대중 전 대통령을 언급하며 자신의 처지를 에둘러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죽은 사람도 있고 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번에는 반드시 살아서 반드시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대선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파열음을 내고 있는 국민의힘을 향해서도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정치 집단이 후보를 내고 그 후보에 대해 선택권을 행사하는 게 통상적이라며 국민의힘 후보는 어디 가고 난데없이 대한민국 기득권과 싸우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제가 경쟁해야 될 주요 진영은 이상하게 후보를 뽑자마자 무슨 다른 또 후보를 영입하기 위해서 싸우는 것 같고.
이재명 후보는 청년 농업인들과의 간담회를 가진 데 이어 전국 최연소 이장을 만나며 청년층을 향한 공약도 대거 내놨습니다. 청년들의 자산 형성을 위한 제도를 적극 도입하고 주거 지원도 확대하는 동시에 자발적으로 이직하는 청년들에게는 구직급여를 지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충청권을 집중 방문하며 경청 투어 이틀째 일정을 마무리한 이재명 후보는 오늘부터 전주와 익산 등 전북권으로 향합니다. MBC 뉴스 정상빈입니다.